이번 영상은 제가 초기 아두이노를 처음 공부할 당시 만들었던 작품입니다. 박물관 등에 가보시면 흐름도를 조명으로 표시한 경우를 본 적이 있으실 겁니다. 예를 들면 정수장 정수 흐름도의 경우 방문객이 버튼을 누르면 정수 과정을 조명으로 표시해주곤 합니다. 이 영상에서는 작업의 공정을 표시하기 위해서 단계별로 진행된 부분을 표시하는 엘이디를 구현해 봤습니다. 이와 같은 공정 표시 엘이디는 각 단계별로 진행 과정을 판넬로 붙이거나 모형을 제작하고 아래 엘이디로 진행 과정 단계별로 엘이디를 다양한 효과로 출력하곤 합니다. 관련 코딩을 할 일이 생겨서 구성해 봤습니다.